이번 시간에는 우리 인간과 바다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 우리 인류의 역사 중에서 이 지구를 가장 멀리서 본 사람은 누구일까요? 힌트를 드리자면 한 명이 아니고 세 명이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바로 1969년 7월 20일 인류 최초로 달에 도착한 아폴로 우주선에 탑승했던 세 명의 비행사들이랍니다. 그들은 모두가 꿈만 꾸던 달에 도착해 달의 모습을 가까이 보게 되어 매우 기뻤다고 해요. 하지만 달에 도착한 후에 달에서 바라보는 지구의 모습을 보고 달의 아름다움보다는 오히려 지구의 아름다운 모습에 넋을 잃고 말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지구에 도착한 후에 이런 말을 했다고 해요. 인류 최초로 도착한 달의 모습도 아름다웠지만 지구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었다. 어쩌면 우리는 달이 아니라 지구를 보러 그곳에 간 것이 아니었을까? 푸른색의 지구는 정말 아름다웠다. 황량하고 단조로운 달과는 비교가 되지 않았다. 우리는 이렇게 아름다운 지구를 흔히 푸른 지구라고 하거나 물의 행성이라고 부르는데, 그 이유는 지구가 태양계 행성 중에 유일하게 물이 있기 때문입니다. 지구상에 있는 물의 양은 약 13억 8,500만 세제곱킬로미터이며 지구 표면의 약 71%, 약 3분의 1을 차지하고 있어요. 또한 이렇게 많은 물의 97.4%는 모두 바다라고 하는데요. 지구 표면의 대부분을 덮을 만큼 어마어마한 양으로 존재하는 바다는 지구의 모든 생명체가 살아갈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환경입니다. 그럼 이 바다는 지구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을까요? 그리고 우리에게 바다가 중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럼 이 바다는 지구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을까요? 그리고 우리에게 바다가 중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에게 바다가 중요한 이유는 첫째, 우리가 생존하는 데 꼭 필요한 물의 공급과 날씨의 조절. 둘째, 우리의 먹을거리인 수산물 제공. 셋째, 전 세계 국가 간의 무역을 위한 해상 운송의 통로. 넷째, 산업의 발전을 위해 중요한 광물 자원의 보물창고랍니다. 이제부터 이 네 가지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다가 우리에게 중요한 이유 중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지구에 사는 모든 생명체의 생명 유지를 위한 물의 공급과 날씨를 조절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먼저 바다가 어떻게 물을 공급해 주는지 알아볼까요? 바다 표면이 태양열로 데워지면서 바닷물의 온도가 올라가고 이에 바닷물의 일부가 증발해서 수증기가 되어 공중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이때 수증기가 공중으로 올라가다가 찬 공기를 만나 작은 물방울이 되고 이것들이 모여 구름이 됩니다. 이 구름이 무거워지면 비가 되어 땅으로 내리게 됩니다. 이때 기온이 낮으면 눈 또는 우박이 되기도 합니다. 바다는 이렇게 바다에 모인 물들을 비나 눈 등을 통해서 다시 육지에 공급하는 일을 하게 됩니다. 그럼 이제는 바다가 어떻게 날씨를 조절하는지 알아볼까요? 바다는 물로 되어 있어 육지보다 천천히 데워지고 천천히 식어요. 그래서 여름에는 태양으로부터 오는 열을 저장해서 주변을 시원하게 해주고, 반대로 겨울에는 여름에 저장한 열을 내보내 주변을 따뜻하게 합니다. 이렇듯 바다는 지구 전체의 날씨와 물의 순환에 큰 역할을 하고 있어요. 바다의 중요한 역할 두 번째는 우리 인류의 주요 먹거리인 수산물을 제공해주는 역할입니다. 유엔 식량농업기구 FAO의 자료에 의하면 2018년 세계 수산물 생산량이 무려 2억 1,119만 톤이었으며 이 중 88%가 모두 식용으로 사용되었습니다. 또한 전 세계의 사람들 한 명이 1년간 약 20.6kg의 수산물을 먹는다고 해요. 이에 바다가 사라지면 수산물도 함께 사라지고 당장 식량 공급에 큰 문제가 생길 거예요. 네, 또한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바다가 없으면 비가 내리지 않고 비가 오지 않으면 강과 호수가 마르게 되어 땅의 황폐화가 이루어져 지구 사막화로 인해 농산물을 생산할 수 없으니 우리 인류의 생존 자체가 힘들어질 것으로 예상돼요. 셋째, 바다의 중요한 역할은 많은 양의 물건을 효율적으로 이동할 수 있는 해상 운송의 통로라는 것입니다. 바다를 통해 배로 물건을 운반하는 것은 육로나 항공 운송과 비교해 볼 때 많은 양의 물건을 저렴하게 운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전 세계 무역의 대부분을 해상 운송이 담당하고 있어요. 2020년에 조사한 바에 따르면 전 세계 무역에서 해상 운송이 차지하는 비율이 89.4%나 된다고 해요. 만일 배로 운송하던 것을 트럭이나 기차 또는 비행기로 대신해야 된다면 물건의 운송비가 지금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올라가게 될 거예요. 예를 들어 우리나라 부산에서 독일까지 물건을 보낼 때 배로 이동하는 것이 육지로 이동하는 것보다 약 40%가 저렴하다고 해요. 특히 우리나라는 국가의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인 해운 강국으로서 수출입되는 전체 화물의 99.7%가 배를 이용하고 있어요. 우리나라 무역의 발전을 위해서는 바다를 통한 운송이 반드시 필요해요. 네 번째로 바다의 중요한 역할은 바다에는 산업의 발전에 꼭 필요한 중요한 광물 자원이 많이 있다는 것이에요. 육지와 연결된 바다 및 땅인 대륙붕 속에는 석유와 천연가스가 많이 있어요. 현재 세계에서 생산되는 석유와 천연가스의 약 3분의 1 정도가 바다 및 대륙붕에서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는 바다 및 땅 속에서 석탄을 채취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석유나 천연가스뿐만 아니라 바닷속 검은 황금으로 불리는 망간 단괴나 메탄 하이드레이트와 같은 광물 자원을 채취하기도 한답니다.